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전쟁의 서막. 공격적 악재에는 공격적 호재가 기다린다. 에이치엘비 100% 무상증자 결정입니다. 그동안 마음고생 엄청 많이 하셨을 건데요. 일단은 100% 무상증자는 호재가 맞아요. 호재가 맞고 이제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한데, 이 회사가 진짜 돈이 없어서 무상증자를 하는 것이냐, 혹은 그 관리 종목 요건 중에 자본잠식이라는 요건이 있는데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자본을 확충하기 위해서 무상증자를 하냐, 혹은 단기적으로 주가가 확 빠져가지고 그것을 방어하기 위해서 무상증자를 하냐. 이런 경우에는 보통 호재거리를 좀 이렇게 만들어서 올리는 경우가 좀 큰데 그 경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번 이슈는. 죄송합니다. 카카오톡 소리 때문에. 그래서 그 경우는 아닌 거라고 했나요? 어쨌든 그렇게 대형급 호재, 리보세라닙 관련된 어떤 회사의 본격적인 매출액을 폭증시킬 수 있는 그런 뉴스라기보다는 주가가 단기간에 큰 폭으로 하락을 했잖아요. 보통 한 9만원 중반에서 후반 정도 유지하고 있던 주가가 단기간에 40% 가까이 하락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이것을 또 하나의 호재로 이렇게 이용하기 위해서 무상증자, 100% 무상증자입니다. 내가 10주를 가지고 있거나 100주를 가지고 있으면 그게 20주, 200주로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적인 큰 악재를 단기적인 큰 호재로 탈바꿈하기 위한 어떤 작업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이 얘기는 회사에서 증자가 뜨고, 증자가 이제 결정이 났잖아요. 여기 보시면 공시가 지금 5,300만 주 정도 되는데 이게 이제 1억 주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기반으로 이게 이제 공시가 떴으니까 3월 17일 기간인가요? 3월 17일까지, 3월 17일부터로 되어 있으니까 이 기간 이전에라도 주가가 단기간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뭐 진짜 단기간에 주가가 뭐 2배 가까이 오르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상한가 뭐 두세 방을 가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에이치엘비랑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오늘 거래 정지가 된 상태인데, 저는 처음에 생각했을 때 이제 거래가 안 되고 있길래 혹시 어제 나왔던 이 이슈랑 뭐 여러 가지 혹은 장 전 시간 외에서 너무 크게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어서 그것 때문에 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했었는데, 공시가 9시 7분 정도에 하나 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무상증자 때문이구나, 아 다행이다, 이런 방법까지는 저는 생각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미처. 근데 어쨌든 회사에서도 적극적인 이제 주가 방어 작업에 들어갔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한편으로는 굉장히 다행인 것 같습니다. 지금 코스닥 7위까지 내려왔는데 이 정도 기사가 떴다는 것은 그동안에 제대로 이제 회사가 주가를 방어하기 위한 작업에 들어갔다는 걸로 이제 해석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무상증자 이슈가 단기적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한동안은 계속해서 좋은 소식이 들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지금 제가 에이치엘비를 얼마 전에 매도를 했다고 했었죠. 그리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과 에이치엘비는 매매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방금 에이치엘비 제약을 조금 사봤어요. 네, 아주 소액만 좀 사봤습니다. 에이치엘비 제약이 오늘은 좀 장난을 많이 칠 것 같고 또 큰 폭으로 상승을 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에이치엘비 제약을 좀 사봤는데 어떻게 움직일지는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종목을 좀 매도를 하고 샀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동안 마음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 이제 뭐 끝이 아니라 이제 새로운 시작인 것 같아요. 에이치엘비 그룹사, 에이치엘비 관계사들의 새로운 시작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전쟁이 시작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격적 악재에는 공격적 호재가 답이다. 에이치엘비 100% 무상증자 결정에 대한 소식이었습니다. 이따가 저녁에 무상증자에 대해서 그 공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개인투자자 화이팅!